그게 좋다는 거예요. 다음 편을 퐁당한 건데 이게 제가 이거거든요.
저기 그 그림이 이렇게 어떤 형제 집 애들이 보면
소아빠 엄청 퐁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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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건 저희 퐁당한 거 엄청 좋아해서
밤이나 그림에서 찍은 것처럼 너무 멋있게 이렇게 세련돼 있게
좀 기포가 생겨야 될 것 같은데.
그림인 거하고 내가 눈을 막 똑 떨어지고 봐도 파도 치는 것까지 어쩌면 그대로 그렇게 그 그림 나와 있는지. 아 진짜 외국에서 외국 가가지고 이제 줌으로 집회를 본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내가 물어봤어. 아 외국에서 집회 보는데 뭐 한국인데가 외국에서 기도 안 하고 하는지 집회 때마다 저 그림이 나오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. 아무것도 없어 막 눈이
으아! 아우, 어떡해.
딱 해놓고 그냥 아주 선명하게 나와요.
아니야, 괜찮아.
그래서 내가 당신 한국에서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빨리 왜 어떻게 해도 안 돼? 제가 한번 바풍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?
어쩌면 이렇게 참말로. 그러니까 낙원 그림은 그대로 있는데
봤지요, 여러분? 엄청 작은 바풍.
기가 막혀. 움직이는 게 너무.
다음은 노블러스 할 겁니다. 안녕. 노블러스 할게요. 안녕. 노블러스 하러 갈 거예요. 안녕. 노블러스 유튜브로 올릴게요. 안녕.